네, 안녕하세요. 디지테레비입니다. 어, 오늘은 제가 얼마 전에 선물을 받은 모자 하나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음, 제 여자친구가 일본에 여행을 갔다가, 오사카에 여행을 갔다가 저를 위해서 제가 모자를 좋아하는 걸 알고 구매를 해서 직접 물 건너온 제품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제품은 y-3 제품이고요. 음, 아디다스와 콜라보를 해서 워낙 유명하고 유명한 뮤지션들이 많이 입고 신고 하죠. 모자를 이제 사줬는데, 자, 제품은 와이쓰리고요. 일단은 블랙에 이 주황색 그 브랜드명이 쓰여져 있는 종이백에 담겨져 있더라고요. 이렇게 붙어 있었는데 제가 이제 제품을 확인하기 위해서 개봉을 했었습니다. 여기 보면 그 디자이너인가요? y-3 디자이너인 것 같은데 요지 야마모토라고 쓰여져 있습니다. 잘 안 보이실 텐데, 네, 요지 야마모토라고 쓰여져 있고요. 한번 물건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안에는 아무것도 없고요. 자, 모자는 이렇게 어, 패킹이 되어져 있었고요. 안쪽에 보면 그 흔한 모자들, 모자가 y-3 제품 중에 그 볼 캡인데 뒤쪽에 메쉬로 되어 있는 게 사실 많은 사람들이 어, 쓰는 흔한 모자라고 하더라고요. 그 디자인이 실제로 매장에 있었는데 그거 너무 많이 쓰는 것 같아서 제 여자친구가 따로 이 스웨이드 제품인 것 같아요. 재질이 조금 겨울 느낌이 나는 스웨이드 제품으로 구입을 해줬습니다. 자, 자수가 너무나 잘 박혀져 있고요. 스웨이드 제품이고 이렇게 인 것 같아요. 네, 디자인이 좀 특이하죠. 뒤쪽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찍찍이로 되어 있습니다. 뒤쪽은 사이즈 조절은 찍찍이로 할 수 있고, 안쪽에도 좀 보여드리면 자, 앞쪽 챙에는 좀 느낌이 메쉬는 아니고요. 조금 그런 시원한 느낌이 나는데 바깥쪽이 메, 그 스웨이드라서 더운 느낌이 나죠. 네, 태그에는 일본말이 써있네요. 쓰여져 있고 y-3 네, 가격이 일단 비싸기 때문에 모자 하나에 가격이 상당히 크죠. 자, 아디다스와 함께한 yohji yamato y-3 제품을 받았습니다. 네, 제가 이렇게 비싼 모자를 받아도 되나 싶긴 한데 너무나 고맙게도 해외여행 선물로 향수가 아닌, 네, 좋아하는 모자를 선물 받게 돼서, 어, 영상을 통해서라도 고맙다는 얘기를 꼭 해주고 싶네요. 여튼, 어, 함께 새로운 제품 한 번 더 보여드렸고요. 아마도 이 제품은 많이 국내에서 못 보셨을 것 같아요. 제 생각엔 해외에 나가시게 되면 좀 특이한, 어, 느낌을 갖고 있고, 많은 분들이 많이 쓰시지 않는 걸 원하신다면, 리미티드한 걸 원하신다면 이 제품도 추천해드리고 싶네요. 네, 그럼 지금까지 디지테레비였고요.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